자, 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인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름모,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각톡톡 영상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생각 톡톡. 칠교판 조각으로 만든 여러 가지 모양의 사각형을 비교해 볼까요?
자, 우리 칠교판 조각으로 만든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과서에 나온 그림, 화면에 나온 그림을 봤을 땐 여러 가지 정사각형, 직사각형도 보이고, 그리고 어저께 배웠던 마름모와 평행사변형도 다 살펴보게 되네요. 자, 우리 그러면 그 밑에 1번 문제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교판 조각으로 만든 여러 가지 모양의 사각형이 있는데요. 이 사각형 중에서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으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어떤 뜻인 줄 알죠? 둘 다 내각은 전부 다 90도기는 하지만 직사각형은 길이는 상관이 없었어요. 그냥 내각의 크기가 90도기만 하면 내각의 크기가 90도기만 하면 직사각형이 되는 거고, 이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처럼 내각의 크기가 전부 90도기는 하지만 네 변의 길이까지 전부 다 같은 사각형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사각형 한번 볼까요? 일단은 가 자체는요, 네 변이, 네 각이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직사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될 수가 없습니다. 나 같은 경우에는 90도이기 때문에 일단은 직사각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사각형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될 수 있다. 다 같은 경우에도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될 거고, 라 같은 경우에도 내각이 전부 다 90도고, 그리고 네 변의 길이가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직사각형에만 속하게 됩니다. 마는 직사각형이자 정사각형이 되겠죠. 자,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직사각형임에도 우리가 정사각형이 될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각형이라는 거는 하나의 이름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이름을 갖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번 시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걸 보게 되면은요, 이제 직사각형의 각의 크기와 변의 길이를 이제 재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직사각형의 성질을 우리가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직사각형은 나, 라, 마인데 지금 영상을 멈추시고 나와 라, 마 길이를 전부 다 재어보세요. 그리고 각도도 재어봐서 과연 직사각형의 성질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해보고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직사각형 성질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그리고 네 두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다. 즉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자, 그럼 정사각형의 성질도 비교해 볼게요. 각의 크기, 나와 마를 각의 크기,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변의 길이를 전부 다 재어보세요. 자, 다 재어봤을까요? 자, 그럼 정사각형의 성질은 뭐죠? 직사각형처럼 내각의 크기는 전부 다 90도이지만 네 변의 길이가 전부 다 어떻다? 모두 같다. 길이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을 살펴보고 알맞은 곳에 동그라미 표를 해볼 거거든요. 자, 나 한번 삼각형 볼까요? 나 삼각형, 일단 사다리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한 쌍이라도 평행을 하게 되면 사다리꼴이 되는 거고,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해야겠죠. 마름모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평행도 하지만 네 변의 길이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 직사각형은 아까도 공부했고 정사각형도 아까 공부했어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 삼각형 한번 볼게요. 한 쌍의 변이라도 평행하나요? 평행합니다. 그 다음 나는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을까요? 두 쌍의 변이 평행할까요? 평행하죠. 마름모가 될 수 있을까요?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다. 마름모가 될 수가 있겠네요. 직사각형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내각의 크기가 전부 다 90도이고 그리고 마주보는 두 변이 이제 마주보는 변이 서로 이제 길이가 같다. 정사각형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삼각형 볼까요? 다는 사다리꼴이 될 수가 있겠죠. 한 쌍의 변이 평행하다. 그러면 두 쌍의 변이 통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되고, 마름모는 길이가 전부 다 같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는 같지가 않습니다. 직사각형, 정사각형 될 수 있을까요? 내각의 크기가 전부 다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라삼각형 한번 볼까요? 사다리꼴이 될 수가 있겠고 평행사변형은 될 수가 없겠죠. 마름모, 직사각형, 정사각형 더더욱 될 수가 없겠죠. 각도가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마삼각형 한번 보겠습니다. 마는 전부 다 평행하니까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는 될 수가 있을까요? 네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지 않기 때문에 안 되죠. 직사각형이 되고 정사각형은 될 수가 없다. 자, 이것만 봤을 때는 우리 네 변의 길이, 즉 이 여러 가지 삼각형들이, 여러 가지 사각형들이 이름이 하나만 갖고 있는 삼각형도 있겠지만 전부 다 갖고 있는 사각형도 있다는 거죠.
하나의 사각형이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질 수 있어요.
자, 2번도 한번 볼까요? 설명에 알맞은 사각형을 서로 다른 모양으로 두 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평행사변형을 그려도 좋고, 아니면 마름모를 그려도 좋고, 아니면은 정사각형, 직사각형을 그려도 좋아요. 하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라고 하면은 평행사변형도 네 변의 길이가 같게끔 그려도 좋고, 그 다음 정사각형도 되겠고 마름모도 되겠죠. 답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정사각형과 마름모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 다음 이제 정리 영상을 좀 보면서 우리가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